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간이 한 10시가 좀 넘었는데요. 현장에 계시는 우리 기사님들은, 아마 도시에 계신 분들은 지금이 아마 피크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SNS를 통하여 그 안타까운 사건을 하나 접했습니다. 예. 60대 택시기사가 분신을 또 시도했다고 뉴스 기사에 이렇게 나오는데, 카풀 문제가 많죠. 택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을 충족을 해야만 노란색 번호판을 운전할 수 있고 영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면허와 자격증, 노란색 번호판 면허를 살 수 있는 자격이 무지하게 까다로워요. 각 지자체별로 여러 가지 조건이 있긴 하지만 어떤 것들을 보냐, 영업용이기 때문에 전염병 검사도 하고 그 지역의 길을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2년 동안 거주를 해야 되고, 노란색 번호판을 운전 경력 최근 3년 동안 무사고 운전이어야 하고, 경찰서에서 발행하는 무사고 경력 증명서 자가용 포함됩니다. 오토바이도 포함되고, 바퀴로 굴러가는 모든 운전면허증으로 운전할 수 있는 모든 것 중에 사고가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업용 차량을 자기가 구입하려고 하는 시점에 최근 3년
약 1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무사고 경력이 있어야지만 돈을 주고 그 면허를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까다로워요. 근데 보통 이제 뭐 각 지역마다 요금 그 면허 가격이 틀리지만 거의 한 1억 정도 합니다. 1억이 뭐 1억 이상, 거의 한 2억 가는 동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도시, 그것도 서울의 모든 지역이 그런 게 아니에요. 서울의 그 일부 특정 지역의 특정 시간대, 그때만 이렇게 잠깐 그 손님이 이렇게 그 많이 몰려서 차량이 공급이 안 된다고 무허가 무자격의 그 자가용을 투입한다는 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택시는 자격하고 면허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사들이 봤을 때는 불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옛날에 카풀의 취지는 그 에너지 절약이나 교통 혼잡 방지 차원에서 같은 직장, 동료, 이웃 사촌들끼리 차를 세 대 끌고 나올 거 한 대만 끌고 나와라, 이런 취지의 그 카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기사들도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그 대기업에서 하는 카풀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네들의 이로운 쪽으로 법을 해석을 하고, 출퇴근 시간이 요즘은 뭐 탄력근무제라고 해서 딱히 정해져 있는 게 없다 고 해서 24시간을 해야 되겠다. 하루에 두 번. 그것도 물론 잘못된 거죠. 예. 하루에 두 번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완전히 저희 기사들은 이거 그 출퇴근 관련 조항을 삭제해야만 한다고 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게 그 어떤 그 커넥션 거리가 연결됐는지 모르지만 현 정부에서 지금 밀고 나가고 있는데 벌써 한 명은 이미 돌아가셨고 또 한 분의 그 분신을 시도한 분이 또 나타났어요.
약 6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기사를 보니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는 글을 보긴 봤습니다. 근데 이게 잘못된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 법을 전공으로 하는 변호사들도 사고가 날 시 종합보험으로 혜택을 못 받는다. 종합보험으로 사고 처리가 안 된다. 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 또 국토부에서는 모 과장님이 카풀 하다가 사고가 나면 종합보험으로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기사에 나와서 또 어떤 변호사가 또 그러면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냐, 보험약관을 처음부터 끝까지 관련 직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개정된 것이 있는가 하고 찾아보았더니 개정된 건 없답니다. 예. 카풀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종합보험 처리도 안 되고 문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출퇴근 시간에 차량을 잡기가 힘들다. 그러면 택시는 저기 있어요. 법으로 강제로 일을 못하게 하는 부제가 있어요. 부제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도 뭐 각 지역별로 가나다 뭐 1, 2, 3, 4 뭐 기독교, 불교, 조기축구의 각종 취미 단체별로 중구난방으로 부제가 돼 있죠. 부제라는 게 부제가 없는 지역도 있고요. 그런데 그 지금 그 승차하는 서울의 일부 지역의 시간에서 일어나 벌어지는 일이죠. 네. 그러면 그 일을 하고 싶어도 강제로 못합니다. 일을 하고 싶어도 법으로 너희들은 며칠하고 며칠 쉬어라. 며칠하고 그냥 하루 쉬어라. 그게 이제 뭐 과로 방지나 뭐 정비나 뭐 이런 취지로 해서 부제라는 것이 만들어졌다고는 하는데, 수요가 많으면 공급을 늘려야죠. 그러면 그 자가용을 투입을 할 게 아니고 부제를 폐지를 해야 됩니다. 왜? 내가 손님이 많은 시간에 일하고 싶은데 이거 일을 못하게 나라에선 정부에선 법으로 막아놓고 무자격 무허가에 그 자가용을 투입을 시킨다는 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이게 어떤 그 커넥션하고 이렇게 연결이 된 연결고리가 아주 뭐 돈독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왜 굳이 이렇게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는데, 4차 산업이라는 이 그 포장을 하고, 4차 산업이 아니에요, 이건요. 중개업이죠, 중개업. 그냥 현재 있고 있는 거를 중개해가지고 20% 수수료 먹고, 카풀을 한다면, 우리 그 필요하신 승객들이 난 추워 죽겠는데 지금 빨리 잡고 차를 잡아가지고 집에 가고 싶다.
약 600m 앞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근데 그 카풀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그거를 해보면 가까운 거리 가서는 타산이 안 맞거든. 다 먼 거리를 갈라 그래요. 왜? 워낙에 싸구려 요금으로 타산이 안 맞으니까. 그 기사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물론 잘못됐죠. 승차 거부는 잘못됐죠. 근데 이제 그 승차 거부라고 하는 거는 서울의 특정 지역, 서울이 전부 다 그런 것도 아니고 특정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럼 서울의 특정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이 그 카풀로 인하여 전국에 있는 기사들이 다 망해나가 자빠지고, 그게 만약에 허용이 된다면 누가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을 시키고 운전을 할 거며, 예?
법인 회사에 들어가서 누가 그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을 하겠냐고. 내 차 가지고 그냥 끌고 다니기만 하지. 그게 된다고, 그게 만약에 허용이 된다면 지금도 관리 감독이 안 되는 자가용 렌트카 나라시 있죠? 콜뛰기, 자가용 콜뛰기. 걔네들도 이제 자기들도 합법이라고, 더 도로변에 세워놓고 이제 떳떳하게 저걸 할 건데.
약 600m 앞에서 시속 70km 안전운행하십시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참 안타깝습니다. 예. 자꾸나 이렇게 불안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걸 오묘하게 빠져나가서 자기들 필요한 대로 해석을 하고 권력으로 밀어붙이고, 국토교통부의 그 모 과장님은 그 정도 직책에 있으면 그 관련 사항들, 그 법, 보험 약관이나 이런 걸 좀 공부를 하시고 그 기사에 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잡음이 많고 수많은 기사들이 반대를 하고 그러는데 그거를 왜 이렇게 밀고 나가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오늘 제가 그 모 변호사 방송을 봤는데 끝에 이런 말을 하더군요. 대한민국이 카카오 공화국이라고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카카오가 대체 누구 겁니까? 어떤 연결고리가 있길래 이렇게 자꾸 밀고 나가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 답답합니다. 네. 대기업만 살고 서민들은 점점 힘들고 먹고 살기 힘들고 죽어나가고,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더니 참나, 먹고 살기 점점 힘들어집니다. 서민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나는 지금 이 도로를 지금 손님을 모셔다 드리고 귀로 중에 그런 안타까운 기사를 보고 답답해서 이렇게 답답해서
약 600m 앞에서 시속 80km 안전운행하십시오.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무자격 무허가 뜻을 몰라요. 뜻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택시는 자격증과 그 정부의 허가를 받아서 하는 사업이므로 그래야 되는데, 출퇴근은 예외라고 한다면 출퇴근은 그러면 국가가 인증하는 자격증 면허가 없어도 된다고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 출퇴근 시간에는 운전면허증이 없어도 그냥 운전을 하고 다녀도 되는 거네. 맞죠? 그러면 출퇴근을 기업의 해석은 24시간으로 본단 말이야. 그럼 24시간 출퇴근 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출퇴근으로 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국가에서 발급하는 자격증과 면허는 무용지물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운전면허증이 필요가 없는 거죠. 국가 면허 자격이 모두 다 필요가 없는 게 되는 겁니다. 예, 잘못됐죠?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하는지 참 답답합니다. 우리 그 어려운 환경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기사님들 힘냅시다. 고맙습니다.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